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57분인데, 자, 에코프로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뭐라 했죠? 21선 위에서 주가를 제가 어제도 설명드린 내용이요. 이런 식으로 띄워주고 눌려주고 띄워주고 눌림목 주고 계속 이런 식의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다 설명을 드렸고, 우선은 이 전고점 자리를 넘어섰어요. 오늘 뚫어줬습니다. 제가 반드시 이 자리 뚫으면서 추세를 만들어 줄 것이다. 왜? 저점을 높였기 때문에 이 고점 자리를 반드시 뚫어줄 것이다 설명을 드렸는데, 에코프로비엠 정확하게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그룹주는 제가 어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 두 종목은 반드시 이 액면 분할과 또 뭐 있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전 상장, 이 두 가지 이슈. 물론 이 밖에도 에코프로를 상징할 수 있는 어떤 재료들과 모멘텀은 많지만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액면 분할과 코스피 이전 상장 이 이슈로 주가를 올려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이게 반영이 끝났냐? 반영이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닙니다. 그죠? 충분히 코스피 이전 상장하게 되면은 에코프로 BM 쪽으로 뭐가 들어온다 했죠? 연기금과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그 자금이 완벽하게 안 들어왔기 때문에 자금이 들어온다는 건 뭡니까? 매수세, 즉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돈이 동원된다. 돈이 들어온다. 돈의 힘이 실린다. 이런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주주총회가 안 끝났기 때문에 기관들의 매수세가 아직은 좀 눈치를 보고 있어요. 근데 거의 뭐 따놓은 당상이죠. 코스피 이전 상장 거의 확정이고 주주총회에서 코스피 이전 상장을 막을 리가 없고요. 그죠? 문제 삼을 일도 없고요. 형식상 진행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형식상 주주총회는. 그래서 3월 26일 날 에코프로 BM이 주주총회하고 3월 28일에는 액면 분할 에코프로 지주사가, 그죠? 주주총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영향력이 좀 덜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직접적인 어떤 연관성이 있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올라가지 에코프로 머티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시세를 주는 정도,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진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에 대해서 좀 제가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 중요하니까 영상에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매일같이 에코프로 그룹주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딱딱도사 김 대표를 위해서 제 노력과 수고를 알아주신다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에코프로 그룹주는 제가 지속적으로 대응 전략들 말씀드리고 있어요. 오늘 오전에 제가 뭐라 했죠? 에코프로 그룹주? 주주총회까지 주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다. 액면 분할 이슈와 에코프로비엠 이전 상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 열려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이런 내용들, 에코프로 그룹주 관련된 이슈들, 내용들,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 800명 가까이 입장하셨는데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가 우리가 사실 긴 호흡으로 보는 거예요. 긴 호흡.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긴 호흡이라는 거는 뭐 짧게 보고 우리가 다가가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긴 호흡이지만 우리가 이 안에서 소통방에 입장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정확한 대응들, 흔들리지 않는 대응, 멘탈 관리 받으면서 정확하게 에코프로 그룹주에 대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야 되고, 특히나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로 단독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정확한 대응을 해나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수익률을 쌓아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 그룹 주주분들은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입장하시면 우선순위 1번으로 에코프로 그룹주에 대해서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후속주를 제가 드리고 있어요. 자, 후속주라기보다는 에코프로와 우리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두 종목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자, 이 두 종목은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좀 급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종목이에요. 특히나 3월 달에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소통방에서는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습니다. 한 3회에서 한 4개월 동안 두 종목 요 정도 꼴로 드려요. 이번에 두 종목이 나가면 거의 6, 7월 달에 또 새로운 추천주가 나가겠죠. 그래서 이번이 절호의 기회라는 거예요. 3월 달에 우리가 저가에서 3, 4월 달에 저가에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기회다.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종목을 이렇게 적게 드리는 이유는 집중도 있게 관리하기 위해서요. 집중도 있게. 진짜 올라갈 만한 찐또배기 종목만 골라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들어오시면 에코프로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종목까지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드렸던 종목 중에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작년 2023년 10월 25일 보시죠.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 두 종목 드렸는데, 제가 매매 전략까지 투자기간 중장기 종목으로 6개월에서 1년 정도 투자해라. 그리고 하락의 눌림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정확한 매매 전략을 알려드렸어요. 10월 25일이면 오늘이 3월 21일이에요. 이제 딱 5개월 정도가 됐어요. 제가 근데 투자기간 얼마 드렸죠? 6개월에서 1년. 6개월이 돼가고 있죠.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 보시기 전에 잠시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최근에 급등이 나왔죠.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이 언제였어요? 시점이 작년 10월 25일 이날이네요.
이날 추천드렸는데 제가 뭐라 했죠? 하락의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자, 이 자리에서부터 몇 퍼센트 올랐을까요? 고점 자리까지, 최근 신고가 자리까지 111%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111%. 보이시죠? 단 5개월 만에, 5개월 만에 111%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찐또배기 종목들만 제가 골라서 드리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밖에도 HD 한국조선해양 같이 드렸죠. 잠깐 보시면은 자, 이 종목도 최근에 또 급등이 나오고 있죠. 10월 25일이면 이날입니다. 이날 추천드리고 하락의 눌림목 자리에서 잡아라 말씀드렸죠. 하락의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 매수해라 말씀드리고, 자, 몇 퍼센트 올랐죠? 오늘 또 고가, 신고가를 달성했는데 고점 자리까지 몇 퍼센트? 45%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공개한 종목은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는 시세가 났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는 거고, 대신 뭐예요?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딱 두 종목을 새롭게 알려드릴 거예요. 제2의 한미반도체가 될 수 있는, 제2의 한국조선해양이 될 수 있는 종목을 3월 달에서 6월 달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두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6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 그룹주를 보실 건데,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5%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주식에너지 채널 보시면은 에코프로 그룹주 지금이 기회다. 이때까지 쓸어 모아라. 재료 터지면 폭등 나오니까 지금이 기회다. 13시간 전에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포스코 DX처럼 상승한다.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거의 코스피 상장 확정이나 다름없죠. 따놓은 당상이라고 해서 따놓은 당상. 주주총회 끝나면 바로 구체적인 내용들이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포스코 DX처럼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무슨 내용이야? 자, 과거에 포스코 DX라는 종목이 이때 올라갔을 때 어떤 시기였습니까? 작년 언제부터예요? 거의 한 8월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세게 더 한번 나왔는데 요 파동이 나올 때 8월부터 나왔던 파동이 나왔을 때 2차 전지가 무너지던 시점이었어요. 2차 전지가 무너지던 시점이다. 근데 어떻게 포스코 DX는 단독적으로 올라갔냐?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로 2차 전지 하락과 무관하게 단독 모멘텀으로 올라갔던 거예요. 단독 모멘텀. 그래서 에코프로 BM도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에코프로가 만약에 안 좋고 2차 전지가 안 좋고 포스코가 안 좋더라도 에코프로 BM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코스피 이전 상장 확정이 되면은 좀 더 주가를 올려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반드시 우리가 집중도 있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 흐름 자체는 지금 살아났어요. 저점을 잡으면서 그죠? 계속 높여주고 있고 고점 자리를 또 뚫어줬기 때문에 오늘의 전고점 돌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눌림목 자리가 나오더라도 이 전고 돌파 자리만 지켜준다면, 그죠? 이전의 전고점, 이 장대 long body 양봉을 오늘 뚫어줬는데 그 전에 전고점인 양봉 자리인 27만원 정도, 27만원 지켜주면서 계속 간다면 눌림목 자리 나오더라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상승의 흐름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 내일 만들든 눌리고 만들든 상승의 흐름을 좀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때 요 캔들 위아래가 긴 양꼬리의 도지형은 아니지만 약간 뭐 십자형, 긴 십자형, 뭐 요 잠자리형, 뭐 이런 식의 캔들이 나왔는데, 자, 이 캔들이 나온 직후에 상승이 나왔다는 거, 이게 더 의미가 있어요. 그죠? 변동성을 예고하는, 심한 변동성을 예고하는 캔들이죠. 매수세와 매도세가 심하게 싸우는 그런 캔들이 나왔을 때 이런 식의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때 나오는 캔들인데 이 캔들이 의미하는 바는 앞으로 큰 변동성을 만들 거야. 근데 5대5의 싸움이 나왔어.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왜 5대5일까요? 매수가 이긴 것도 아니고 매도가 이긴 것도 아니에요. 보합권에서 딱 끝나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5대5의 싸움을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흐름이 가장 중요했는데 오늘 장대 long body 양봉으로 뚫어버렸다는 거죠. 뚫어버렸다. 그래서 흐름이 위로 상방으로 변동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BM만큼 시세가 세진 않지만 BM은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셀 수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에코프로도 액면 분할하게 되면은 공시 딱 보시면 우리가 시나리오를 알아야 돼요. 시나리오. 저는 수많은 경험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액면 분할했었던 종목들을 수도 없이 봤어요. 그죠? 미국에서도 보고 국내에서도 보고 많은 종목들을 봤기 때문에 매매거래 정지가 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액면 분할하게 되면 4월 10일부터 24일이에요. 그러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거래 정지가 걸리기 전에 신주 효력 발생일이라는 게 있고요. 그죠? 주주총회가 있어요. 보통 주주총회 이후에 거래 정지에 걸리기 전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거래 정지에 걸리기 전까지. 왜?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뭐다? 액면 분할, 주식을 더 받을 수가 있으니까. 주식 수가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에코프로에 대한 모멘텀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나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더 장기적으로 보면 좋아. 투자 가치가 있어. 이렇게 판단한다면 지금 주식을 살 수 있겠죠. 그죠? 사놓고 액면 분할하면 한 주만 사도 5주가 되니까 만약에 한 주당 가격은 그래도 떨어지긴 하겠지만 60만원짜리가 10만원 꼴이 되겠지만 12만원 요 정도가 되겠지만 그래도 주식수가 늘어나면은 나중에 에코프로가 성장했을 때 한 주당 가치가 올라가 버리면 좋은 거잖아요. 주식수가 늘어났으니까 5배가 늘어났으니까. 그죠? 주식수가 5배가 늘어날 기회이기 때문에 주식을 살려고 한단 말이에요. 즉 매수세가 동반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매매 거래 정지 전에. 그래서 액면 분할하게 되면 매매 거래 정지가 됩니다. 4월 10일부터 24일 약 2주 동안 매매 거래 정지가 되니까 이거는 참고하시기 바랬고 이거는 에코프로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에코프로 BM과는 무관합니다. 에코프로만 매매 거래 정지가 되는 거예요. 약 14일 동안 참고하시고 그 전에 주가를 올려놓을 가능성이 있다. 기억하시고 매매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는 우리가 충분히 모멘텀을 끌고 갈 수 있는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죠? 2차 전지랑 무관하게 지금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에코프로는 주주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이 에코프로 주식을 갖고 계시다면 음봉 자리에서 흔들릴 필요 없고 오히려 주식을 모아갈 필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이 또 제 영상에 댓글들을 또 많이 남겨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귀에 쏙쏙 들어와서 좋아요. 감사해요. 주식 에너지가 있어서 안심하고 주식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코프로 분석 자주 좀 부탁드립니다. 딱딱 감사합니다. 이해가 잘 되게 깔끔한 설명과 분석을 해줘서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에코프로 그룹만한 회사는 없으니 꽉 잡아야겠네요. 좋습니다. 지금 자리 좋아요. 나중에 한 번 더 무너지는 시간이 잠깐 오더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액면 분할과 이번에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로 주가를 올리잖아요. 올리고 나서 한 번쯤 이렇게 또 눌릴 수 있어요. 2차 전지 섹터의 슈퍼사이클이 오기 전에. 그죠? 슈퍼사이클 오기 전에 한 번 더 눌릴 수 있거든요. 근데 요 정도는 버틸 수 있죠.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간다면. 그리고 다시금 올릴 거예요. 2차 전지의 슈퍼사이클은 다시 한번 온다. 2차 사이클 온다. 그게 뭐 내년이 됐건 2차 사이클이 올 건데 그 전에 한번 눌리더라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괜찮은 기업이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는데요. 제가 에코프로 그룹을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매일같이 노력하고 수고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보상 같은 거예요. 보상 같은 거. 어떤 보상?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크나큰 힘과 기쁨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소통방에 지금 입장하시면 제가 에코프로 그룹주에 대한 대응을 실시간으로 완벽하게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후속주 3월달부터 6월달까지 올라갈 수 있는 후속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으니까 두 종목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랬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010-7281 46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